땅의 지성소에 들어가 보좌 앞에.
이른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주의 종들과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창세기 34장을 통해서도 우리가 배웁니다. 참 창세기 한 장 한 장이 우리에게 큰 영적인 도전으로 다가오고 또 이 창세기의 말씀을 묵상하는 영적인 재미가 참 놀랍습니다. 오늘도 창세기 34장을 이렇게 쭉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제 안에 드는 말씀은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자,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이 이렇게 생각이 나요. 자, 여러분 보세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야곱이 20년의 세월을 뒤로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야곱의 인생에서 해결해야 할 일들이 있었죠. 그게 바로 뭐냐면 외삼촌 라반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20여 년의 세월 동안 야곱의 가슴 속에 한순간도 지워지지 않았던 인생의 큰 돌과 같은 문제, 형 에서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자, 이 문제도 우리가 이미 묵상했듯이 하나님의 놀라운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 속에서 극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게 됩니다. 할렐루야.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갖게 하는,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큰 산과도 같은 이런 문제들, 사실은 이런 문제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 문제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가 야곱의 방법으로만 하면 다 해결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배운 야곱이 자기 생의 문제를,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제가 여러분에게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붙잡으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방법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반드시 산이 옮겨지는 역사, 황해도 갈라지고요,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고 원수가 변해서 친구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그런 우리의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인생의 큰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우리 인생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야곱을 보세요. 이 창세기를 보면 오늘 우리의 삶이 이 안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오늘 우리 인생을 이렇게 기가 막히게 그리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이런 모든 큰 엄청난 문제를 다 해결했어요. 누가 해결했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 속에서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셨어. 자, 이런 문제가 다 해결된 다음에 야곱의 삶입니다. 야곱이 이런 엄청난 문제를 다 해결함을 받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야곱이 한 일이 뭔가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보세요. 33장이에요. 33장 17절 말씀인데, 자, 지난 장 17절 말씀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무엇을 위하여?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참 이 대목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야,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야곱의 삶의 궤적을 다 묵상해 왔어요. 그래서 야곱이 어떻게 고향 땅을 떠났고 어떤 과정 속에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이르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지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다 묵상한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만약에 여러분이 야곱이었다고 한다면 20년의 세월 고향 땅을 떠날 때 빈털터리가 돼서 도망자가 돼서 정처 없는 나그네 여정길에 올랐어요. 잠을 잘 곳도 없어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자는 이런 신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밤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언약하여 주셨잖아요. 할렐루야. 자, 그 언약, 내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게 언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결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놀랍게 하나님 언약하셨고 하나님은 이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셨어요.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수없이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언약에 신실하게 하나님 반응하셔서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은 막히지 않았어요. 이걸 형통이라고 말을 합니다. 돌이 가로막혀 있어도요, 흐르는 물은 돌을 넘어가죠. 나무가 있다고 해서 물이 멈추나요? 아니에요. 나무를 감싸고 또 흘러갑니다. 이게 형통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은 형통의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장애가 없는 것이 아니고 장애가 있고 방해가 있어도요, 흘러가는 겁니다. 야곱의 인생에 야곱보다 더한 외삼촌, 20년 동안 무려 10번이나 품삯을 바꾼 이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의 집에서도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니 거부가 돼서 돌아오게 하고 그 외삼촌의 그 문제도 해결하고 형 에서의 문제도 극적으로 다 해결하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이 언약한 대로 20여 년에 전에 언약한 그대로 다 이루어 주셨어요. 그러면 뭐 해야 될까요? 뭐 해야 되겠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야곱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뭘 위해요? 자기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어요. 자, 이런 야곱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죠. 우리 갈릴리교회 새벽 사람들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아니길 바랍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사역해오면서 보니까 10명 중 9명은 그렇게 가더라고요. 여러분, 그 9명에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목사님 중보해 주세요. 하나님 놀랍게 해결해 주셨어요. 다 해결함을 받고 그야말로 모든 문제가 해결돼서 먹고 살만해졌어요. 자, 그땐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할렐루야. 왜냐하면 하나님 없어도 먹고 살만해. 예, 건강하고 자녀들도 저기 하고 뭐 크게 아쉬울 게 없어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왜 갑자기 지난 10년의 세월 동안에 이렇게 곤두박질을 치면서 우리 감리교만 무려 27만 명이, 말이 27만 명이죠. 그냥 급속도로 감소를 한 겁니다. 자, 왜 이렇게 영적인 영역을 잃어버리고 교회마다 성도마다 이렇게 무기력하게 다 무너져 내리게 있는가요? 저는 창세기 34장을 보면서 배웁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따라해보세요. 먹고 살만해서. 할렐루야. 너무 어려운 어려운 얘기 아니죠. 먹고 살만해져서 그래요. 먹고 살만해져서.
옛날에는 보릿고개도 있고 그랬잖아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렇게 한 동네에 세 끼를 다 먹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간식이 지금처럼 막 흘러 넘칩니까? 먹거리가? 아니잖아요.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이에요. 근데 그때는 저 어린 아이들도 이번 연애 때도 제가 충격을 받고 도전을 받은 게 그래요. 그 시절에는 막대사탕 하나만 줘도 아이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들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옛날 얘기하지 마세요. 제가 갈릴리교회 부임할 때도 이미 교회 학교가 다 무너져 있는 상태였어요. 우리 교회도 중고등부 애들도 없고 유치부 아이 3명밖에 없고 그냥 바닥을 치고 있었어요. 이미 그렇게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쫙 모여요. 청년들도 4명 5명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고. 할렐루야. 이미 우리 교회뿐만 아니고 한국 교회가 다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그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 그 당시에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도요. 그렇게 모였습니다. 부흥회를 해도 우리 교회만 오는 게 아니고 주변에 있는 교회도 오고요. 중고등부 애들도 오고요. 다 모였잖아요. 다 모였어. 지금은 교인들도 안 와. 교인들도 안 와. 교회 중직들도 참석도 안 해. 끔찍한 일이죠. 왜 안 해? 다 먹고 살만해요. 살만해. 살만해. 안타까운 일이에요. 할렐루야. 자기를 위하여 집 짓느라고, 자기 가축을 케어하느라고 다. 한국교회 역사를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위기를 극복하고 극복해서 오늘에 이르게 해줬는데, 이 풍성함을 누리게 되니까 이제는 다 각기 자기 집 짓느라고 자기 가축 케어하느라고 그렇게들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창세기 34장에 오늘 자, 야곱이 이렇게 이런 삶을 살게 되니까 결국 이런 삶의 결과는 뭐냐면은 어떤 결과가 주어질까요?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이게 하나님 책임이 아닙니다. 야곱 스스로가 자초한 일이죠. 결국 야곱의 가정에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여러분, 그 내용이 창세기 34장의 내용이에요. 자, 이런 사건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다 이런 원인이 있다. 자, 사랑하는 딸 디나가 그 땅 하몰의 아들 추장 세겜에게 가서 강간을 당하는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자기 누이가 이런 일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이 디나를 범했는데 와서 그 아버지 하몰과 세겜이 와가지고 딸을 달라는 거예요, 야곱에게. 그 소리를 그 아들들이 들었어요, 들에서. 그리고는 속에서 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는 꽉 참고는 와서 그들을 속입니다. 알았어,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까, 그러니까 내가 요구하는 대로 하라. 우리 할례 받은 사람들이니까 당신도 할례를, 당신네들 다 할례를 받으면 우리가 우리 딸을 내 동생을 내어주겠다. 너희를 내어주겠다. 그래가지고 할례를 받게 합니다. 그 땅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고 아직 아물지 않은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아들들이 그 땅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살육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재산을 노략하고 약탈하는 이런 끔찍한 일이 창세기 34장 안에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졸지에 사랑하는 딸 디나는 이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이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강간을 당하고, 그리고 축복의 통로로 그렇게 쓰임 받아야 되는 그 자녀들은 살육자가 되고 살인마가 되고 약탈자가 되고 노략자가 되고 한순간에 가정이요 풍지박산이 나고 맙니다. 여러분, 끔찍해, 끔찍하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야곱이 지금까지 어떤 축복을 받아왔는데 어떤 어려움이, 그 어려움들을 어떻게 어떻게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지금 금이 환향해서 고향 땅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가정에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가? 괜히 이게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모든 일에는요 원인이 있어요. 우리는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영안이 있어야 돼. 우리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은요 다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그게 우리가 영에 속한 사람의 삶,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니, 괜히 이 땅의 교회들이 그 많은 순교자들이 그렇게 피 흘려서 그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그 일제의 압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렇게 이렇게 세워져서 오늘에 이뤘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급격하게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고 무너지고 있고 1년에 단 한 사람도 등록하는 이들을 찾아보는 게 어려운 교회들이 대부분이라 그러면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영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 사이에 우리나라 경제 발전 무려 20배 경제 발전을 한 거예요. 지난 50년 동안. 그러니 여러분, 세계사 유례가 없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에 급속도로 경제 발전을 한 나라가 없어요. 먹고 살만해졌어요? 살만해지지 않았어요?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뭐가 무너져 이제? 다 자기를 위하여 사는 삶, 자기 소유를 위하여 사는 삶, 자기를 위하여 자기 집을 짓고 그리고 자기 가축을 위하여 우레간 짓는 일을 해요. 이 일하면 안 돼 지금. 야곱이 20년 전에 거렁뱅이가 됐을 때, 도망자가 됐을 때, 나그네가 됐을 때 하나님 앞에 서원한 일이 있어요. 서원한 일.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이에요. 28장. 자, 제가 여러분 앞에 다시 한번 여러분 또 잊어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 말씀 보세요. 야곱이 서원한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 28장 20절에서 22절. 자, 함께 읽습니다. <clears throat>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누가 지금 서원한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했잖아요. 지금 거렁뱅이가 돼서 야곱이 요구한 건 큰 거 아니에요. 내가 죽지 않고 먹을 양식 정도 있고 입을 옷 정도 있고 건강하게 다시 이곳으로, 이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만 해주신다고 한다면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내 소득의 10분의 1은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서원했잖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신실하게 한순간도 야곱에게 등 돌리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 야곱에게 언약하신 그 언약을 다 실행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야곱이 그냥 먹을 양식, 입을 옷 정도 아니잖아요. 거부가 됐잖아요. 창세기 34장에 보니까 하몰과 그의 아들이요, 야곱과 그의 가축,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탐했어요? 탐하지 않았어요? 탐했잖아요. 우리가 저들을 받아들이면 저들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재산들이, 이 모든 가축들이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느냐. 그 정도로 거부가 돼서 지금 하나님은 몇십 배 아니 몇백 배, 몇천 배로 축복해 줬어요. 그러면은 뭐 해야 돼 지금? 어디로 가야 돼요? 야곱이 이 20년 전에, 이 30년 전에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그 장소로 가야지. 할렐루야. 그런데 숙곳에 머물려 자기를 위하여 자기 집 짓고 자기 가축을 위해서 우레간 만들고 그리고 거기 머물러 살았으니 딸이 그 땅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구경하고 나가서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여러분, 경건한 일이 일어나겠어요? 요즘 지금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가 영적으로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건 지금 도봉구청 인권조례 지금 거의 통과 직전이고요. 지금 이제 도봉구청에서도 이제 동성애 축제가 공공연하게 일어날 겁니다. 서울 광화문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현 정부 들어서 정말 걱정입니다. 걱정이에요. 영적으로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되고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되고 있어요. 끔찍한 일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이 어떻겠어요? 그곳에 자기를 위해 자기 집 짓고 자기 가축을 위해 우레간 전하면 행복하게 살 것 같죠. 거부됐고 내 집 맛있게 졌고 내 소유들 케어할 수 있는 집도 다 졌어요. 이제는 뭐만 남았어? 거기서 잘 먹고 잘 사는 일만 남았잖아요. 거기 머물러 살라고 생각했으니까 집 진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 우레간 짓고. 근데 어떻게 됐나요?
가정 풍지박살나고요. 그 땅 사람들이 이 소문을 듣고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또 죽이기 위해서 피를 흘렸으니 그 흘린 피에 대한 대가를 받아요, 안 받아요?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했으니 자기 삶이 행복할 수 있겠어요? 결국은 생명의 위험을 받고 한순간에 그냥 몰락해버리고요. 그리고 쫓기는 인생이 되고 많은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창세기 34장을 통해서 배웁니다. 서원을 했으면요, 서원을 갚으세요. 할렐루야. 서원은 함부로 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서원하며 기도하면요, 반드시 하나님 응답해 주십니다. 문제는 어디냐면은 서원을 남발하지 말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어요. 약속했어요. 서원이라는 거는 인간의 편에서 하나님께 약속하는 거예요. 언약이라는 거는 하나님 편에서 인간에게 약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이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야. 그러나 우리 편에서 하나님 앞에 약속한 그 약속이 늘 깨지기 때문에 문제라니까요. 여러분, 약속한 것들 많잖아요. 신앙생활하면서 많죠. 세례 받으면서 하나님과 하나님 교회 앞에 약속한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세례의식 했지만 세례의식 베풀 때마다 저 그 생각을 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이렇게 의무를 다하겠다고, 이렇게 하겠다고 다 뭐 했어요? 약속했잖아요. 근데 그 약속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할렐루야. 야곱이 약속했으면 약속한 대로 행해야죠. 그러니까 이 가정에 이런 끔찍한 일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그 순간에, 그 섰을 때 넘어져 버리잖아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어떤 경우에도 섰을 때 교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때 그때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성찰하고 자기를 잘 낮춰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반응하며 나가는, 그래서 여러분의 축복이 머물지 않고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 세대를 넘어 흘러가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